예, 안녕하십니까. 어, 새누리당 어, 조명철 의원입니다. 어, 이십오일 그 대구대학교 윤재만 어, 법학과 교수가 어, 탈북민들을 친일 예, 파쇼로 매도하고 탈북민들을 공개적으로 어, 처형할 때 대해서 어, 발언을 했습니다. 이 민주주의 사회에서 정말 용납될 수 없는 그런 인민재판식의 언행이 공공연하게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어, 언급이 됐습니다. 정말 탈북민들 충격을 먹었습니다. 충격받았습니다. 자유와 민주주의 세상이 펼쳐진 대한민국을 향해서 찾아오다 그 험로에서 사망한 탈북민들이 도대체 몇 명인데, 또 정말 인간 생적, 인권이 말살된 그 북한 지역에서 고통받고 있는 우리 북한 주민이 도대체 몇 명인데, 아직도 수용소에서 헤매고 있는 수십만의 주민들이 몇 명이나 되는데, 이러한 탈북민들을 향해서 친일 매국노보다 못하다, 나치 처벌하는 것처럼 탈북민들을 처형해야 된다, 이런 발언까지 쏟아내고 있습니다. 정말 북한 당국이 아니고서는, 종북이 아니고서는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발언을 쏟아낸 데 대해서 탈북민 사회가 지금 정말 마음을 아파하고 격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탈북자 단체장들이 한데 모였습니다. 그분들의 성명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탈북자 동지의 최주활 선생님께서 발표를 하겠습니다.
탈북자들을 증오하고 살해 위협을 하는 윤재만 교수의 조국은 어디인가? 지난 이십오일 윤재만 대구대학교 법학과 교수가 친일민족 배신 집단에 붙어 이 땅의 자유민주주의를 무너뜨린 탈북자 엄벌에 처해야 한다고 주장하며 탈북자들을 전원 사형에 처해야 할 것이라고 막말을 했다.
지금도 조명철 의원을 비롯한 김성민, 박상학 등 탈북 단체장들에 대한 북한의 살해 위협이 지속되고 보위부 등에 의한 날, 타, 아, 탈북자 납치가 끊임없이 발생하고 있는 상황에서 탈북자들을 전원 사, 사형에 처해야 한다는 인민재판식 살해 위협이 북한 당국자가 아닌 대한민국의 교수 입에서 나왔다는 사실에 놀라움을 금할 수 없다. 이는 탈북자들에 대한 살해 위협을 지속하고 있는 북한 정권의 주장을 선전선동하는 국기문란 범죄 행위로 엄중하게 그 책임을 물어야 할 것이다. 또한 윤재만 교수는 한강의 기적을 통해 대한민국 경제 발전의 초석을 다진 전임 대통령을 원조 빨갱이라고 모독하면서 탈북자들을 친일파보다 더한 놈들이라는 망발로 탈북자들을 폄하하고 명예를 훼손하였다. 윤 교수는 그 근거로 자유민주주의를 무너뜨린 존재들이라고 매도하고 있는데 윤 교수가 생각하는 자유민주주의는 도대체 어느 행성이 자유민주주의인지 되묻지 않을 수 없다. 지구상에서 탈북민들에게 이러한 극단적인 증오를 표출하는 유일한 집단인 북한 독재 정권임을 윤 교수도 잘 알고 있을 것이다. 최근 박창신 신부의 연평도 포격, 천안함 폭침에 대한 막말과 윤 교수의 탈북자에 대한 증오와 살해 위협 등이 망동에, <clears throat> 망동을 대하면서 도대체 이들이 조국이 어디인지 묻지 않을 수 없다. 탈북인들이 이 땅이 자유와 민주주의를 찾아 사선을 넘다 죽은 사람들이 얼마인지 윤 교수가 아는가? 탈북민들은 북한이 독재로부터 자유를 찾아 이곳에 정착한 우리 동족이고 형제이며 가족입니다. 그들이 생생한 증거는 북한이 얼마나 인권을 유린하고 자유를 말살하는지 잘 나타내고 있고, 그것은 곧 북한이 인간 생족과 같은 참혹한 곳이라는 것을 증명하고 있다. 그런 생지옥 속에서 벗어난 탈북민들을 빗대어 친일파라고 규정하는 것은 친일파, 변절자라는 고정관념에서 버릇된 것으로 지난해 야권이 모 정치인이 탈북자를 변절자라고 자칭한 것과 궤를 같이 하고 있다. 그런 인식이 뼛속까지 존재함으로써 인해 그들은 친일파, 변절자, 탈북자라는 삼 단 논법을 구사하고 있는 것이다.
탈북자를 변절자로 생각하고 처단하고 싶은 사람은 북한이 김정은과 그 추종 분자들 뿐일 우리는 잘 알고 있다. 왜냐하면 탈북자들이 북한 체제를 비판하면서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질서에 입각한 통일을 바라고 있기 때문이다. 북한은 탈북자들이 이러한 주장과 요구를 체제 전복이라고 생각하고 있다. 또한 이러한 북한을 추종하는 얼빠진 세력들은 북한은 사회주의 낙원이고 모든 인민들이 동등한 권리를 누리는 평등 세상이라는 북한이 거짓 선동을 신앙처럼 떠받들고 있다. 탈북민들은 대한민국이 당당한 국민이고 국가가 보장하는 헌법적 권리와 당, 헌법적 권리의 당사자들이다. 이에 조명철 의원과 탈북자 단체장들은 이만 육천여 명의 탈북민과 이천사백만 북한 주민을 대표하여 윤재만 교수가 북한이 주장에 동조하여 탈북자 처형을 주장하고 탈북자들의 명예를 훼손하는 것에 대한 국기문란과 명예훼손 혐의로 고발하고 그 책임을 물을 것이다. 윤 교수는 즉각 사과하고 함께 울분의 책임을 스스로 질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 이천십삼 년 십일월 이십칠일 탈북자 단체장 일동.
예, 수고했습니다. 예, 그 들어서 아시겠습니다만 저희들은 어, 이러한 윤 교수와 같은 근거도 없고 어, 또 북한 당국이 하는 얘기와 정말 토 하나 틀리지 않는 궤를 같이 하는 그런 어, 모습을 더는 어, 이 땅에서 묵과할 수가 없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오늘 이 순간에 검찰청에 윤 교수를 고발하기로 했습니다. 다시는 이 땅에서 평화, 사랑, 형제가 사라지지 않는 어, 그러한 모습들이 펼쳐지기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질문이 있으시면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없으면 이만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